2025년 들어 미국 경제는 점차 둔화 흐름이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Deloitte 최신 분석에 따르면 성장률 둔화와 소비 위축이 이어지며 하반기로 갈수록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변화는 단순한 일시적 조정이 아니라 섹터 간 강약 구도를 근본적으로 바꾸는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최근 미국 내 소비자 지출이 둔화되고 기업 투자 회복도 더딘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무역 마찰과 관세 부담이 기업의 비용을 늘리고 소비 심리를 위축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제약 속에서 경기 민감 섹터는 점차 압박을 받으며 시장 내 불확실성이 확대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방어 섹터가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소비 필수재, 헬스케어, 유틸리티 산업은 경기 충격에도 수요가 꾸준한 특성을 지닙니다. 투자자들은 변동성이 큰 성장주보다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내는 방어 섹터를 선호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경기 둔화기에 자금 이동이 일어나는 전형적인 패턴으로 해석됩니다. 섹터별 리스크를 비교해보면 차이가 뚜렷합니다. 기술이나 성장주는 여전히 고평가 상태이며 금리 부담에 민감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 방어 섹터는 안정적 수요와 낮은 변동성을 기반으로 시장 전반의 충격에 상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이가 자금 흐름 전환의 핵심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침체 전환을 예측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정책 대응이나 유동성 변화, 지정학적 변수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일 지표나 뉴스에 의존하기보다 다양한 경제 데이터와 시장 지표를 종합적으로 해석하는 접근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기 대응이 아닌 중장기 전략으로 이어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 2025년 하반기 미국 시장의 핵심 포인트는 섹터 차별화입니다. 경기 둔화 국면에서도 일정한 수요를 유지할 수 있는 산업이 새로운 투자 대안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방어 섹터 중심의 균형 잡힌 포트폴리오 전략이 변동성 시대를 헤쳐나가는 가장 현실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